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우울증에서 살아남기 시리즈를 찍으면서 우울증 환자들이 많이 하셨던 질문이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제 환자분들의 감정 알러지를 치료하는 중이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은 열심히 셀프 감정치료를 하시는 중이잖아요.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자괴감에 빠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감정치료를 받아도 주변 상황이 똑같은데 내가 내 감정을 열심히 치료해봤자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나요? 제가 감정치료를 하고 내 감정이 좋아진다고 하면 내가 처한 환경이나 계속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 같은 요인들까지 변화할 수 있는 건가요? 이런 질문을 살짝 뒤틀어서 한의원에서 자주 접했던 환자분들의 실제 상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 가 바람을 피고 애를 데려왔는데 내가 그 때문에 얼마나 속썩였는데 그 지랄 떨던 그 는 지 좋을 대로 잘 살고 있고 이제 와서 알고 보니 내가 이렇게 아픈 거 다 그 때문이었어요. 나는 이 고생하면서 여기까지 와서 내 돈 내면서 치료를 받는데 혼나야 되는 사람은 저가 아닌가요? 내가 마음을 풀어야 다음 아이템 치료로 넘어간다고요? 원한을 풀라고요? 내가 왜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되나요? 내가 누구 좋으라고 치료를 받나요? 명쾌한 최 원장을 찾아오시는 분들 사연이야 다르지만 다들 힘겹게 버티며 살아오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알러지 치료를 열심히 해도 여러분 주변의 상황은 전혀 달라지지 않을 겁니다. 나에게 상처 주는 그 사람도 그대로입니다. 나를 옥죄던 주변 상황도 그대로입니다. 주변 상황을 바꾼 것이 아니라 그저 본인의 감정을 치료한 거니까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감정을 치료한 것이 전혀 의미가 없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검사 결과 어떤 특정 감정에 알러지가 있다는 말은 여러분이 그 감정에 과민하게 예민하게 날쌔게 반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알러지가 없는 사람은 그 음식을 먹어도 아무 증상이 없듯이 그 감정에 알러지가 없는 사람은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처럼 불쾌하게 날선 고슴도치처럼 반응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허허 웃으면서 넘어갈 수도 있고 큰 의미를 두지 않고 툭툭 털면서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쉽게 잊어버리고 기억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최소한 여러분들이 육체적 정신적으로 받은 충격보다 훨씬 부드럽게 사건 상황을 넘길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불쾌하지 않을 수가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민하지 않게 무덤덤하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넘어가면 안 되는 사안도 있어요. 그렇지만 같은 환경에서 어떤 사람은 그런 역경을 극복해서 자신을 오히려 돋보이게 만드는 스토리텔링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런 역경에 넘어지면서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모든 업적을 망가뜨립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최소한 그 사건과 그런 감정 때문에 병을 얻고 트라우마를 얻어서 인생을 괴로움 속에서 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감정 알러지가 있다면 특정 감정에 과하게 예민한 반응을 보일 겁니다. 예를 들어 ignoring, 무시라는 감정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을 예를 들어 볼게요. 그 사람은 어떤 대화를 하더라도 결론이 똑같습니다. 너 나 무시하냐? 네 눈에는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냐? 아니요, 나 그렇게 말한 거 아닌데요.
그런데 감정 알러지가 있는 그 사람은 언제나 그렇게 듣습니다. 나의 의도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말에는 배려나 사랑, 걱정, 염려, 격려, 조언, 돕고 싶은 마음, 안쓰러움 등이 다 녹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상대방은 나의 감정을 제대로 캐치하지 않습니다. 그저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는 그 감정의 안테나만 엄청나게 높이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감정이 다 그 안테나에만 잡힙니다. 내 딴에는 그를 배려한 겁니다. 걱정이 되니까 함께 걱정하면서 위로해 주려고 했는데 너 나 무시하냐? 내가 그렇게 우습냐? 내가 이런 것도 못할 줄 아냐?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언제나 이런 비난을 들으니까 아이고 모르겠다, 그냥 아무 말 없이 믿고 내버려 둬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너 나 무시하냐? 이것 봐라. 나랑 하나도 상의를 안 하잖아. 내 의견 같은 건 아무짝에도 쓸데없다 이거잖아. 그래서 결론은 똑같습니다. 이분은 평생 무시당하면서 사셨습니다. 본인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본인 인생이니까 본인이 그렇다면 그런 거겠죠. 그런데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이야기가 전혀 달라요. 객관적으로 볼 때 누가 문제인 걸로 보이시나요? 보통은 감정 알러지 여부를 본인보다 주변 사람들이 더 또렷하게 느낍니다. 본인은 감정이 왜곡된 세상에 갇혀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웬만해서는 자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감정 알러지 환자를 견디다 못한 가까운 지인들이 명쾌한한의원에 납치를 해서 모시고 오시더군요. 원장님, 저 감정 알러지 심각해요. 저 좀 치료해 주세요. 미치겠어요. 혹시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정말로 인격적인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성찰을 위해서 짧지 않은 기간 동안 끊임없이 노력한 분이라는 뜻이니까요. 감정 알러지를 치료하면 특정 감정, 특정 상황에서 과하게 불편함을 느끼고 예민하게 반응하는 상태가 누그러집니다. 감정 알러지를 치료하고 나면 초기에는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을 하십니다. 원장님, 좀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남편이 나를 무시하는 것은 똑같거든요. 그런데 예전에는 무시하는 말을 들으면 욱하고 화가 나서 못 참았는데 이제는 남편이 무시를 해도 참을 수 있어요. 그게 별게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혹시나 상대가 나를 무시하는 것은 변함이 없을지라도 나의 감정과 반응이 바뀌었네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는 안테나는 무뎌지고 자극의 강도와 빈도가 줄어들면서 덤덤해집니다. 그냥 정상 범위에서 다른 감정과 비슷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면 이제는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하시던데 사실 다른 사람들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냥 저는 무시, ignoring이라는 감정에 대한 과민 반응을 치료했을 뿐이고요. blame, 비난 알러지나 anger, 화, 분노에 대한 알러지, 피어, 두려움 알러지를 치료한 감정 알러지 환자분들은 좀 더 미세한 변화를 느끼시더라고요. 상대방이 쏘는 말화살이 날아오는데 예전에는 한 방 맞으면 가슴에서 피가 철철 흐르는데 감정 알러지 치료하고 나서 눈앞에 우산 같기도 하고 방어막 같기도 하고 방패 같은 투명한 뭔가가 가로막고 있는 기분이에요. 화살은 똑같이 날아오는데 화살이 방어막에 맞으면 화르륵 하면서 불타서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그 방패 뒤에 서 있으니까 예전처럼 상대방을 대하는 게 무섭지 않아요. 그래서 화도 안 나고 겁없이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마도 호그와트 성을 방어하는 이런 종류의 방어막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프로테고 막시마 한마디를 외치면 눈앞에 이런 방어막이 나타나서 내가 받을 마음의 상처를 막아주는 거. 감정 알러지 치료가 이런 효과가 있는 느낌인가 봅니다. 또 다른 분이 해주셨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감정 알러지를 치료하고 나서 과거의 본인을 돌아보니까 사람들이 돌을 던지는데 자기는 엉뚱한 방향으로 던지는 돌까지 쫓아다니면서 일부러 맞아주고 있었던 것 같다고. 그런데 감정 알러지를 치료하고 나니까 나를 겨냥하고 정면으로 돌을 던져도 내가 원하지 않으면 그 돌을 안 맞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돌을 던지는 건 그 사람 생각이고 그 돌을 맞아줄지 말지 결정하는 것도 내 생각이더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명쾌한 패밀리 한 분이 생각이 납니다. 자, 이제 원래 댓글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본인의 감정 알러지를 치료하고 감정이 좋아진다고 해서 본인이 처한 환경이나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들 같은 외부 요인이 변할 수 있냐고 물으신다면 그냥 no라고 답변 드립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치료한 겁니다. 상황을 치료한 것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여러분께 여쭤봅니다. 여러분이 명쾌한 알러지 치료 후에 상황을 인식하고 그 상황에 대처하고 행동하는 방식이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느끼는 상황이 과연 예전과 똑같게 여겨질까요? 그것은 제가 뭐라고 답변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에 달려있기 때문이죠. 진료를 하다 보면 각양각색의 환자분들과 각종 사연을 접하게 되는데요. 아까 소개했던 사연도 수위가 낮지는 않지만 유튜브나 블로그에 감히 예를 들어서 소개할 수 없을 정도의 사연도 많습니다. 이거는 명쾌한 최 원장을 찾을 것이 아니라 경찰 신고부터 하셨어야 되는 게 아닌가, 지금이라도 다시 취재해서 신문 사회면에 나와야 되는 사건이 아닌가 싶은데 그런 사연들을 오래도록 가슴에 담고 살아오셨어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겪고 괴로움에 울부짖는 환자분들을 대할 때면 저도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사실은 제가 어떤 말을 해도 어떤 조언도 귀에 들어가지가 않을 거예요. 제가 단 하나 확신하는 것은 저렇게 원한을 품고 아파하면 여러분의 영혼도 아프다는 사실이죠. 그렇게 한을 품고 살기에는 여러분의 인생이 너무 소중하다는 사실입니다. 가슴이 아프죠. 아픈데 여러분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짓밟히기를 바라는 사람에 대한 최고의 복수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생각나는 영화가 하나 있는데요. 해리포터의 그 세계관 최고의 악당 볼드모트가 해리의 뇌에 침범해서 생각을 장악하며 몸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너는 졌어. 너무 나약하고 약해 빠졌어. 자기 때문에 자기 눈앞에서 죽어간 많은 사람들을 뇌에 떠올리게 하면서 고문하죠. 해리포터에게 덤블도어 교수는 네가 볼드모트와 다른 점을 생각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때 해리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했던 순간들을 기억해내죠. 그리고 무슨 말을 했었던가 기억하십니까? 약한 건 너야. 너는 사랑이나 우정이 무엇인지 영원히 모르겠지. 나는 당신이 불쌍해.
당신을 괴롭히는 사람과 여러분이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그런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않겠다고 결정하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고 당신의 사랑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미워하고 자학하며 분노하지 마시고 그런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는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귀중한 당신의 영혼이 감정 쓰레기로 가득 차게 만들지 마세요. 자, 여기서 또 질문하는 분들이 계시네요. 다른 사람들은 안 그런데 그 사람만 나를 무시하는데 그것도 감정 알러지 치료하면 나아지나요? 자, 감정 알러지 말고 사람 알러지를 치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방법은 많습니다. 그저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얼마나 본인에게 중요한가, 내가 정성 들여 치료하고 내 시간을 투자할 정도로 소중한 사람인지 그게 더 중요하겠죠. 너무 걱정 마시고 힘내십시오. 여러분이 우울하지 않는 그날까지 명쾌한 최 원장의 우울증에서 살아남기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 주시면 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